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재무장을 선언한 독일이 국방력 강화를 위해 최신 무기 도입 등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파리에서 열린 유럽 최대의 방산 전시회에서 선보인 독일 신형 무기들이 바로 이러한 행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회에 걸쳐 독일에 주목해볼 무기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세계 최초의 자동 유탄 발사기가 될지도 모르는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입니다. 독일이 지난 유월 파리에서 열린 유럽 최대 방산 전시회 유로사토리 이공이이에서 세계 최초의 견착식 탄창형 자동 장전식 유탄 발사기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을 공개했는데요. 이 사실 사십 밀리미터 유탄이 좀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탄창식으로 만들긴 굉장히 애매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어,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화력을 탄창식 탄창에 담아서 계속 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공개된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은 탄창식인데다가 이제 자동으로 장전이 되는 그런 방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수가 옛날처럼 뭐 철컥철컥 할 필요 없이 빵 쏘고 손가락으로 다시 빵 쏘고 반자동 총같이 사십 밀리미터 유탄을 뿜어낼 수 있는 바로 그런 무기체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은 사실 이번에 처음 공개된 게 아닙니다. 이천십이 년에 개발사 라인메탈에서 하이드라라는 이름으로 공개를 했는데요. 하이드라는 미국의 밀코 유에스에이, 지금 미군의 제식 유탄 발사기인 엠 삼십이 다연발 유탄 발사기를 생산을 하고 수출하는 그런 회사죠. 그 유탄 발사기와 함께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에 이천십육 년에 무기 박람회에서 프로토타입이 공개된 후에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레이더망에서 사라졌는데 이번 연도에 어, 다시 우리 이런 거 계속 연구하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짜잔 하고 모습이 나온 겁니다. 자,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이 뭐냐? Squad Support Weapon 사십이라는 거고요. 탄창을 제외하고 무게가 사 킬로그램입니다. 탄창 결합 시 오 점 육 킬로그램 정도로 무게나 치수, 이 총을 핸들링하는 그런 감 모두 돌격 소총과 유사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탄창의 용량은 네 발, 여섯 발, 열 발 탄창이 있고요. 블로우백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블로우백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예, 블로우백은 그냥 총기가 발사하면서 생기는 가스압으로 이제 다음 재탄을 장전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고요. 블로우백 방식의 총기는 사실은 반자동 총기의 아주 기본적인 컨셉이죠.
예, 이천십육 년 프로토타입 공개 시 이 초 만에 열 발을 자동 사격한다고 밝혔었습니다. 이 초에 열 발을 어깨 견착식 사십 밀리미터 유탄기로 발사를 한다는 거는, 어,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이 있기 전에는 미친 일입니다. 제가 엠 삼십이를 직접 쏴봤거든요. 그거는 다이얼식이라서 육연발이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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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탄마다 약간 반동은 다른데 탄의 반동을 많이 느꼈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단발이었고 지금 이거는 방아쇠를 누른 상태로 자동으로 그냥 이 초 만에 열 발이 펑펑펑펑펑펑펑 나갔다는 거죠. 이거를 실현시키고 어느 정도로 화점을 모으려면 상당히 발전된 반동제어 시스템을 완성을 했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래서 기존의 사십 밀리미터 유탄 발사기용 저속 탄약은 물론이고 사거리와 위력이 업그레이드된 사십 밀리미터 중속 탄약 모두 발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형 중속 탄약군은 고폭발 파편탄, 공중 폭발탄, 대전차탄 뿐만 아니라 최루탄, 브리칭탄, 훈련용탄, 조명탄, 연기 발생탄, 섬광탄, 수류탄을 대신하는 그런 용도의 탄, 비살상탄 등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용도로 쓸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중속탄의 경우 곡사 유탄이 아닌 직사이며 탄속이 증가해 사용에 따라서 구백 미터의 유효 사거리를 가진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 사십 밀리미터 유탄을 쏘신 분들은 이 말씀을 하실 거예요. 말이 돼? 안 돼? 맞아요. 기존에 비해서 덜 든다는 거지 완전히 직사 픽 나가는 건 아닙니다. 예, 구백 미터 정도 되면 저격탄도 상하 편차를 조준해서 쏘게 되죠.
그러면 엠 삼이공, 이공삼 계열의 기존에 있던 유탄 발사기하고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사용하는 탄 종은 똑같은데요. 엠 이공삼은 소총 아래에 이제 유탄 발사기가 달려있는 어떻게 보면은 초기적인 복합 병기 체계고요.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은 그냥 유탄 발사기이면서 자동화된 유탄 발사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새로운 무기 체계로 볼 수도 있겠죠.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을 소개를 하면서 밀코의 엠 삼십이 리볼버형 유탄 발사기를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독일의 에스에스더블유 사십 개발을 함께한 밀코 유에스에이는 너무나 유명한 엠 삼십이 에이 원 유탄 발사기를 생산을 해서 현재 미군의 제식으로 채택을 시킨 바로 그런 회사이고요. 어, 우리 군도 지금 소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에 테러와의 전쟁을 선언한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운영하기 위해서 시범 운영을 거친 후에 성능을 인정받고 제식 무기가 된 그런 무기 체계입니다. 엠 삼십이 엠지엘 다연발 유탄 발사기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등장한 엠엠 원 리볼버형 연발 유탄 발사기에서 영감을 얻은 그런 무기 체계인데요. 리볼버형의 실린더를 채용을 해서 여섯 발을 연달아 발사를 할 수 있습니다. 삼 초에 한 여섯 발 정도 발사가 가능하죠. 이 형태를 살펴보자면 이 앞쪽, 앞쪽에는 형태가 리볼버 권총의 앞부분과 유사하고요.
대신에 유탄의 오염을 막기 위해서 실린더 앞쪽 부분에 덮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왜 리볼버는 탄이 보이잖아요. 리볼버 총을 누가 이렇게 딱 들이대고 있으면 실린더에 탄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겠지만 엠 삼십이를 딱 들이대잖아요. 그러면 이 사십 밀리미터가 안 보여요. 그래서 앞부분에 덮개가 장착되어 있고요. 하부의 경우는 엠 십육 소총용 권총 손잡이와 아주 유사한 권총 손잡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총열에는 피카티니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보조장치 운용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별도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다는 의미고요. 전체 중량은 오 점 삼 킬로그램로 상대적으로 경량에 속합니다. 다만 저속 탄약의 최대 사거리가 사백 미터, 중속의 최대 사거리가 팔백 미터 정도인데요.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이 주장하는 스펙보다는 아주 조금, 하지만 떨어지는 건 사실이죠. 아직 개발 단계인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은 이천십육 년 프로토타입과 개발사의 주장을 고려해서 그 스펙을 조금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요. 개발이 내년에 완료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세부사항은 지금 현재는 제작사가 풀어낸 이야기를 보고 우리가 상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엠 삼십이도 사실은 충분히 좋은 유탄 발사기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어떤 것이 더 좋은 장점이 들어갔다.
어떤 분이 개발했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그 분은 엠 삼십이를 쏴본 분이에요. 엠 삼십이 에이 원은 실린더에 있는 탄을 빼고 새로운 탄을 끼고 태엽을 돌리는 그런 번거로운 과정이 있고, 그러려면은 중간에 시간이 아무리 숙달된 사수도 삼십 초, 일 분 이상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 에스에스더블유 사십은 탄피는 자동으로 배출돼 있고 탄창 멈치 눌려서 탄창만 제거하고 새 탄창 딱 갈아 끼고 어, 노리쇠 멈치 딱 누르면 발사 준비가 완료됩니다. 짧은 시간에 더 강력한 화력을 투사할 수 있는 데다가 휴대하기 간편하고 더 많은 탄을 휴대할 수도 있고, 그런데 발사 속도가 사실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빠른 면은 있거든요. 발사 속도가 빠르면 총의 수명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물을 안 본 상태에서 뇌피셜로 그런 걱정은 조금 되는데, 음식과 총은 뭐다? 먹어보고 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안 본 입장에서, 안, 안 쏴본 입장에서는 뇌피셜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죠.